안녕하십니까. 특집 육 일삼 선거의 윤정호입니다. 선거 기간 가장 많이 보고 듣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변화일 겁니다. 남북 정상회담을 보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의 바람을 체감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팔 년 육 일삼 동시 지방선거를 앞두고 우리 유권자들이 바라는 것도 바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서의 변화일 겁니다. 네, 특집 육 일삼 선거는 오늘부터 후보자의 면면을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고자 후보자들을 직접 초청해 그들의 정책과 계획을 들어봅니다. 자, 그럼 지역의 선거 이슈부터 살펴봅니다. 네, 국회의원 재보궐선거가 치러지는 송파구 상황 먼저 짚어봅니다. 언론인 출신의 후보들, 그리고 수성이냐 탈환이냐를 놓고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송파을 재보궐선거. 민주당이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를 확정하면서 대진표는 거의 완성됐습니다. 전 국회의원과 전 방송인이 맞붙는 모양새입니다. 태윤영 기자입니다.
한 발 앞서 후보자를 추려낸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주 경선을 통해 최종 후보자를 가려냅니다. 송파의 마을 변호사를 내세운 송기호 변호사와 대표적인 친문 핵심 인사로 꼽히는 최재성 전 의원이 치열한 경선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송파에서 마을 변호사를 오랫동안 했고 어, 송파와 항상 함께하고 있는 제가 우리 송파의 자부심이 되고자, 그리고 우리 문재인 정부의 성공에 유능한.
또 문재인 정부 성공을 위해서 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출마를 하게 됐고요. 또 송파 주민들과 함께 강남 삼 구의 세 번째 자리 송파가 아니고.
자유한국당의 전략공천이 유력한 배현진 전 엠비씨 아나운서는 젊은 피 수혈을 강조하며 보수 지지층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음, 저는 이제 젊은 사람이니까 이 송파라는 지역에 젊고 활기찬 그 기운을 불어넣는 역할, 또 송파 주민들을 좀 더 신선하게 이렇게 모아들이는 역할을 좀 하고 싶고, 송파 주민들께 말씀 많이 들으면서.
바른미래당 공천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박종진 전 앵커도 언론인 출신을 강조하며 표밭 가꾸기에 열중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정치가 진흙탕이라 그래가지고 정치판으로 오기를 꺼려합니다. 그래서 용기 있고 희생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경선을 통해 이르면 이십사일 최종 후보자를 가리게 될 여권과 후보자가 압축되고 있는 야권, 최종 후보자의 대진표가 서서히 드러나며 선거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케이블티비 태윤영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자유한국당 배현진 예비후보가 때 아닌 수상 뻥튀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대학 시절 탔던 수상 내역이 일부 부풀려졌다는 건데 배현진 예비후보 측은 단순 착오라고 해명했습니다. 계속해서 태윤영 기자입니다.
배현진 자유한국당 예비후보가 때 아닌 수상 부풀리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얼마 전 한 월간지와 가졌던 인터뷰가 발단이 됐습니다. 배 예비후보는 한 월간지와의 인터뷰에서 대학 토론대회 때 금상을 수상했고 중앙선거 방송토론위원회가 주최하는 전국 대학생 토론회에서는 베스트 스피커상을 탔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한 언론은 수상 내역이 사실과 다르다며 수상 부풀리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해당 언론은 배 예비후보는 대학 토론대회에서 금상이 아닌 은상을 수상했고 전국 대학생 토론회에서는 세 단계가 낮은 스피커상을 수상했다고 밝혔습니다. 배 예비후보 측은 즉각 선거 블로그에 월간지와의 인터뷰에서 실수가 있었다는 취지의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또 일부 포털에 잘못 게재된 수상 내역 의혹에 대해서는 본인의 동의를 얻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현재 포털 수상 내역에는 일부만 정정된 상황입니다.
그동안 본인이 어디서 이런 말씀을 <laughs> 하신 적은 없고 음. 여러 포털에서도 저희한테 확인을 해서 올린 것도 아니고 자기네들이 그냥 프로필을 올렸었는데 그 인터뷰 과정 중에서 저희 후보께서 네네. 그 얘기를 잘못하신 거죠.
선거관리위원회 측은 허위사실 공표죄로 배 예비후보가 공직선거법에 적용될 수는 있지만 가능성은 적게 보고 있습니다. 배현진 예비후보를 둘러싼 수상 내역 부풀리기 의혹. 단순 해프닝으로 끝날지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로 작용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케이블티비 태윤영입니다.
네, 송파을 국회의원 상황 계속해서 취재기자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태윤영 기자. 네, 더불어민주당 상황부터 먼저 짚어주시죠.
네, 기사에서 보셨지만 최재성 후보가 최종 공천됐습니다. 어, 지난 이십삼 일부터 이틀간 경선이 치러졌는데요. 압도적인 차이가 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경선의 경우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와 일반 주민 안심번호 오십 퍼센트로 진행되는데요. 최재성 예비후보가 육십 퍼센트가 넘어 최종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최재성 후보는 경기도 남양주 갑에서 삼선 국회의원을 지낸 중진으로 대표적인 친문 핵심 인사로 꼽힙니다.
네, 최재성 후보로 결정이 나긴 했지만 처음부터 꽤 신경전이 있었던 곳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송파을 국회의원 재보궐 경선 후보로 그 최재성, 송기호 두 예비후보를 확정했는데요. 사실 경선이 결정되기 전부터 지역에서는 이미 두 명의 후보가 맞붙을 거란 예측이 많았습니다. 이른바 문재인의 호위무사라 불리며 대표적인 친문 인사로 꼽히는 최재성 예비후보와 추미애 당대표가 발탁한 것으로 알려진 송기호 예비후보 간의 격돌이 점쳐졌던 건데요. 친문 대 추심의 구도에서 신경전도 벌어졌습니다. 지난달 말 최재성 예비후보가 문재인의 복심이 적힌 어깨띠를 두른 게 발단이 됐는데요.
송기호 예비후보가 이를 두고 대통령과의 친분을 내세운 낡은 정치라고 비판을 했고, 여기에 최재성 예비후보가, 예비후보는 유권자의 판단에 맡기겠다는 등의 반박을 이어가며 날선 공방이 계속됐습니다. 결국 최재성 예비후보가 문재인의 복심띠를 교체하며 일, 그 사건이 일단락됐는데요. 이번 일을 두고 이른바 문재인 마케팅 논란으로 당에서는 시끄러웠습니다.
네, 문재인 마케팅 논란은 이렇게 일단락이 됐고 야당 쪽 분위기도 좀 짚어주실까요?
네, 사실 송파가 이슈가 된 이유는 배현진 전 엠비씨 앵커가 자유한국당 후보로 언급되면서부터입니다. 자유한국당에서는 이미 배현진 예비후보의 전략공천을 염두한 상황인데요. 배 예비후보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신설해서 선거운동에 사용할 명함을 돌리는 등 지역에서 표심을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에서는 박종진 전 엠비엔 기자 겸 앵커가 출마를 선언하며 선거운동에 나서고 있는데요. 다른 후보들과 마찬가지로 연일 강행군을 펼치며 표밭을 다지고 있습니다. 현재 바른미래당의 공천심사를 기다리고는 있지만 박종진 예비후보 측은 필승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계 선후배 간의 대결이 참 볼만할 것 같은데요. 지역에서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네, 두 후보가 텔레비전을 통해 얼굴이 잘 알려진 데다가 언론계 선후배 사이라서 지역에 관심이 높습니다. 그 덕분인지, 그 덕분인지 우선 후보들을 맞이하는 유권자들의 반응은 좋아 보였습니다. 함께 사진을 요청하기도 하고요. 신기하는 모습도 역력했습니다. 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간간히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정치 신인이라는 타이틀 때문일 텐데요. 지역의 현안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고 또 적합한 대안을 찾을 수 있도록 현장을 더 둘러봐야 한다는 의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앞서 언급했듯이 익숙한 인물이다 보니까 지역민들의 반응은 긍정적으로 보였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배현진 예비후보가 때 아닌 수상 논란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얼마 전 인터뷰를 진행했던 한 월간지가 발가, 발단이 됐습니다. 배 예비후보는 인터뷰에서 대학 토론 때 금상을 수상했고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가 주최하는 전국 대학생 토론회에서는 베스트 스피커상을 탔다고 전했는데요. 그런데 한 언론이 수상 내역이 사실과 다르다며 의혹을 제기하면서 논란은 시작됐습니다. 해당 언론은 대학 토론대회에서 금상이 아닌 은상을 수상했고 전국 대학생 토론대회에서는 세 단계가 낮은 스피커상을 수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당시 일부 포털 수상 내역에서도 잘못된 정보가 게재돼 있다고 알렸는데요. 배현진 측은 별다른 반박 없이 즉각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너무 오래전 일이라 신경 쓰지 못했다는, 못했고 실수했다는 취지였는데요. 또 포털에 잘못 게재된 수상 내역 의혹에 대해서는 본인의 동의를 얻지 않고 않았다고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네, 야당이건 여당이건 굉장히 선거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지역인 것 같긴 한데요. 아무래도 이 송파구 선거구가 갖는 상징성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송파구의 경우 강남 삼 구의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지난 총선 때 최명길 전 의원이 당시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당선되며 이목이 집중됐었는데요. 보수 텃밭이라고 불리는 송파을에 십이 년 만에 진보의 깃발이 꽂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도 얼마 가지는 못했습니다. 최명길 전 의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당직을 상실하며 재보궐이 치러지게 됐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과연 이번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다시 한번 진보의 깃발을 꼽을지 아니면 자유한국당이 전통 보수 지역을 탈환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지역의 쟁점 그리고 후보 간의 공약도 좀 살펴볼까요?
네, 우선 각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배현진 자유한국당 예비후보는 현재 이렇다 할 공약을 제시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심을 더 들어보고 추후에 공약을 그 구체화한다는 입장인데요. 이와 달리 다른 예비 후보자들은 구체적이진 않지만 개괄적으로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비 후보들의 공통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공약을 좀 살펴보면요. 탄천 동측도로 전면 지하화와 주변 생태공원 조성 등이 꼽힙니다. 위례신도시 택지개발 사업과 오는 이천이십오 년 완료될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으로 탄천 동측도로의 교통량이 몰릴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교통정체뿐만 아니라 소음과 분진 등의 환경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탄천변을 지하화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건데요. 여기에 주변부를 생태공원으로 조성해서 친환경적인 송파를 만들겠다고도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서울시가 종합운동장 일대 추진 중인 국제교류 복합단지 사업입니다. 국제교류 복합단지는 코엑스부터 종합운동장 일대에 만들어지는 국제업무, 마이스 산업, 스포츠, 문화, 엔터테인먼트 기능지구를 말합니다. 서울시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추진하는 장기 핵심 사업 가운데 하나인데요. 이 사업에 대해서는 후보마다 약간의 견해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최재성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서울시가 세운 계획을 전면 재검토해서 송파구민을 위한 단지로 조성하겠다고 밝혔고요. 박종진 바른미래당 예비후보는 조성 사업 시 발생할 수 있는 각종 그 오염 문제를 대비해서 녹지와 환경 측면에서 관심 있게 지켜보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 밖에도 가락시장 현대화 사업과 어린이집 등 보육환경 그 확충, 고질적인 교통체증 문제 등이 주요 공약사항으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네, 당선될 국회의원이 해결해야 할 과제 또한 많은 지역이 있네요. 네, 태윤영 기자 잘 들었습니다. 네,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후보자를 경선으로 가야 할지 전략공천으로 결정할지도 논란입니다. 이 가운데 강남구청장 선거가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민주당 예비 후보들이 경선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전략공천설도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이십오일 밤 삼 인 경선으로 가겠다고 발표했다가 돌연 철회하면서 반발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역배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은 지난 이십오일 밤 강남구청장 후보를 김명신과 여선웅, 이판국 예비후보의 삼 인 경선 방식으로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밤 열 시 이십 분경 심사 결과를 돌연 철회했습니다. 강남구청장 후보 경선 관련 발표 내용을 삭제한 채 수정된 자료가 게시된 겁니다. 서울시당은 실무자 착오로 내용이 잘못 올라갔다며 별다른 해명을 내놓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까지 상황을 지켜보던 일부 예비 후보들이 일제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김명신 예비 후보는 공천 논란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전략공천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당의 처사는 잘못됐다는 겁니다. 이판국 예비 후보는 삼 인 경선으로 알고 있다가 밤늦게 발표가 철회된 사실을 알았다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다고 개탄했습니다.
이런 사태의 추이를 보면서 정치적인 중대한 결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공심위에서 분명히 의사봉을 두든 걸로 확인되는데 그거를 어떤 이유도 없이 다시 수정해서 다시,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경선을 요구하던 여선웅 의원은 별다른 입장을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 민주당의 강남구청장 선거는 후보를 경선으로 선출할지 아니면 전략공천으로 갈지 각종 추측만 무성한 상황. 강남구청장 공천 심사가 벌어지고 있던 지난 이십오일 일부 당원들은 국회 정론관에서 특정 이름을 거론하며 전략공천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
네, 다음은 송파구 소식입니다. 얼마 전 공천을 확정지은 박춘희 자유한국당 후보가 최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결정된 박성수 예비후보도 민심 다지기에 한창입니다. 태윤영 기자입니다.
자유한국당 송파구청장 후보로 확정된 박춘희 구청장이 지난 이십삼 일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공천이라는 첫 관문을 통과한 박 후보는 이로써 삼선을 향한 본격적인 선거 레이스에 뛰어들었습니다. 박춘희 후보는 지난 팔 년간 송파를 이끌었지만 정책의 마무리를 위해선 사 년이 더 필요하다며 출마 의지를 다졌습니다.
어, 또 성동구치소 이적지 개발 같은 거 그런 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 아직까지 완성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어, 한 번을 더 해가지고 그런 걸 갖다 완결을 시키고 싶다는 그런.
이에 맞설 여당 후보 역시 선거 레이스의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일찌감치 예비후보 등록을 마쳤던 박성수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단수 공천을 확정짓고 민심 다지기에 한창입니다. 검사 출신의 지난 십구 대와 이십 대 총선 송파구 갑에 출마했던 경험을 무기로 송파의 새로운 변화에 적합한 인물임을 유권자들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팔 년간의 낡은 리더십으로는 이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준비된 구청장, 능력 있는 구청장만이.
한편 송파구청장 선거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이외 다른 야당에서는 후보가 없는 상황. 박성수 후보와 박춘희 후보의 이 파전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두 후보는 조만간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열고 본격적인 지지 세력 규합에 나설 예정이어서 선거전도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태윤영입니다.
네, 서초구는 여성 후보 간 대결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이정근 서초갑 지역위원장을 전략 공천하면서 현 조은희 구청장과의 피할 수 없는 맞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이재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서초구청장 후보에 여성을 전략 공천했습니다. 이정근 전 서초갑 지역위원장입니다. 이 후보는 서초구가 변하지 않고 기존의 것을 고수한다면 점점 퇴화하고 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집권 여당의 후보인 만큼 지역의 현안인 재건축 등을 해결해 서초구를 세계적인 도시로 발돋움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도 서초구청장 후보로 여성을 단수 추천했습니다. 조은희 현 서초구청장이 후보로 확정된 겁니다. 조 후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서초가 싹 바뀐 사 년을 서초가 눈부시게 비상하는 두 번째 사 년으로 잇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경부 간선도로 지하화와 양재 알엔씨디 특구에 대한 사업을 마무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바른미래당에선 김용석 현 서울시 의원과 조순형 전 서울시 의원을 놓고 구청장 후보 심사를 진행 중입니다. 민주평화당에선 오는 삼십 일까지 서울시 기초단체장 후보에 대한 공모를 진행합니다. 각 정당별로 구청장 후보를 선정하고 있는 가운데 서초구청장 자리를 놓고 벌어지는 여성 후보 간의 대결이 벌써부터 선거 분위기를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
네, 육 일삼 지방선거 서초구청장 선거 소식 계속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재영 기자. 네, 그 이 여성 두 후보 간의 선거 전략이 좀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네, 우선 더불어민주당의 이정근 서초구청장 후보는요, 어, 최우선 선거 전략으로 당내 통합을 꼽았습니다. 이 후보는 그동안 김기영 서초을 지역위원장 그리고 진익철 전 서초구청장과 구청장 후보 자리를 놓고 경쟁을 펼쳐왔는데요. 이제는 후보가 결정된 만큼 경쟁이 아닌 협력을 바탕으로 힘을 합쳐 선거를 승리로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당내 통합을 최우선 선거 전략으로 내세웠다고 말, 방금 이야기를 했는데 구체적인 방식까지도 좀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후보 캠프에서는 조만간 선거대책위원회가 출범될 예정인데요.
어, 김기영 서초을 지역위원장과 진익철 전 서초구청장을 어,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위임해서 당내 통합을 이뤄내겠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김 지역위원장은 당의 승리를 위해 이 후보에게 돕겠다는 의사를 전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진 전 서초구청장은 아직까지 명확한 답을 내놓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럼 이에 맞서는 조은희 서초구청장 후보는 어떤 전략을 준비하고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현 기초단체장인 자유한국당의 조은희 서초구청장 후보는요, 당분간 구정에 전념할 것으로 의사를 밝혔는데요. 현역 프리미엄을 누리는 것 자체가 선거 전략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현역 프리미엄을 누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선거전에 돌입하는 시기 또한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는지요?
네, 문제는 타이밍입니다. 선거 운동을 위해서 구청장직을 너무 일찍 나오게 되면 책임론이 불거질 수도 있고요. 너무 늦으면 선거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도 있는데, 조 후보는 후보자 등록 신청 기간인 내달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을 기준으로 일주일 전에 구청장직을 잠시 내려놓고 선거전에 돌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계속해서 다른 당의 후보 상황도 좀 짚어주실까요?
네, 바른미래당에서는 김용석 서, 어, 현 서울시 의원과 조순형 전 서울시 의원을 놓고 서초구청장 후보 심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 초에는 심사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어, 민주평화당에서는 오는 삼십일까지 서울시 기초단체장 후보에 대한 공모를 진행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성과 여성이 또 맞붙고 있고 여기에 다른 당도 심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서초구청장 선거 관전 포인트 뭐라고 보시는지요?
네, 서초구 기초단체장 선거의 관전 포인트 중 하나는 보수 정당의 방어전 성공 여부입니다. 민선 지방자치가 시작된 지 벌써 이십삼 년째이지 않습니까?
네.
에, 그로부터 지금까지 당선된 서초구청장은 지금의 야당인 자유한국당입니다. 역대 당선된 명단을 짚어보면요. 초대 민선 서초구청장엔 민주자유당의 조남호 씨가 당선됐습니다. 아, 민선 이 기와 삼 기 당시에는 한나라당 소속이었고요. 다음으로 민선 사, 오 기에서도 역시나 아, 한나라당 후보가 구청장을 당선됐습니다. 박성중 현 국회의원과 진익철 전 서초구청장인데요. 마지막으로 민선 육 기에는 새누리당의 조은희 후보가 서초구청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네, 이 마지막에 조은희 서초구청장 후보가 구청장에 당, 당선됐을 당시에 이 진익철 전 서초구청장 후보가 무소속으로 출마했다가 떨어지는 그런 사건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진익철 전 서초구청장은요, 당시 새누리당으로부터 공천을 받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무소속 후보로, 후보로 선거에 출마를 했는데요. 결과는 새누리당 후보인 조은희 현 서초구청장에게 패했습니다. 이처럼 서초구청장은 줄곧 보수 정당 소속의 후보가 구청장으로 올라왔는데요. 이번 선거에서도 보수 정당인 자유한국당이 방어전에 성공해 그 기록을 이어나갈지, 서초구가 진보의 불모지라고 붙인 이런 이름표를 떼어낼 수 있을 것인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네, 이재훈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가 없다 하지만 기업에서는 또 인재가 없다고 하죠. 선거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한쪽에서는 경선이 치열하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인물을 구하지 못해 안달이고 말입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최종 선택은 우리 유권자들에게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선거는 마지막까지 두고 봐야 하겠지만 아름다운 선거를 만들어가기 위한 노력은 지금도 계속돼야 합니다. 특집 육 일삼 선거는 정확하고 공정한 보도로 아름다운 선거에 앞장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